이번 영상은 유니클로 U 영상입니다. 쇼핑하시려는 분들이 참고하시라고 간단하게 입어봤습니다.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오버사이즈 유틸리티 재킷인데 핑크가 인기가 많았는데 저는 베이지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소매 부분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 주머니 부분도 스냅으로 이렇게 잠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소재가 약간 광이 나는데 이 부분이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분이 베이지랑 더 잘 맞는 것 같았습니다. 핑크는 실물이 제 생각보다 되게 톤이 다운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좋게 말하면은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인데 저는 좀 더 화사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. 그래도 봄에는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느낌이었습니다. 소매 스냅 버튼이랑 밑단 스트링을 조여서 한번 연출해봤는데 소매는 괜찮은데 밑단이 되게 안 예쁘게 조여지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하실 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왔더라고요. 제가 평소에 백에서 백오 사이를 많이 입는데 이 옷은 M 사이즈를 가도 충분히 큰 느낌이 나더라고요. 다음은 오버사이즈 워크 셔츠인데 저는 이게 의외로 괜찮았습니다. 재질도 여름에 입기 너무 좋았고 그리고 포켓 위치도 너무 알맞게 들어가서 여름에 이게 만약에 세일이 들어간다면 이게 꿀템일 것 같아요. 찰랑찰랑거리는 소재라서 잘 다려서 입으면 되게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. 핏도 너무 좋았어요. M 사이즈인데 딱 오버사이즈로 예뻤습니다. 그리고 레귤러 핏 진을 입어봤는데 삼십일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좀 핏한 느낌이 있었습니다. 그래도 컬러감은 굉장히 좋았어요. 재질이 약간 흐물거리는, 약간 찰랑, 찰랑은 아닌데 살짝 야들야들 거렸습니다. 몇 번 입으면은 늘어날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. 핏이 되게 잘 나와서 근데 좀 레귤러 핏 진 찾고 계신 분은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삼십이 사이즈를 다크 브라운 컬러로 입어봤는데 저는 삼십이 사이즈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다크 브라운 컬러가 오라리 데님 그 정도는 아니지만 생각이 날 정도로 컬러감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가셔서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소재감이랑 컬러가 너무 어울렸어요.
그리고 셀비지 버전을 삼십삼 사이즈로 입어봤는데 다리는 괜찮은데 허리가 너무 커서 저는 삼십이 사이즈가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원단이 앞에 두 바지보다 엄청 탄탄해서 제가 만약 레귤러 핏 진에서 바지를 하나 산다면 셀비지를 고를 것 같아요. 좀 마음에 드는 바지였습니다. 지방에는 재고가 별로 없어서 그리고 다른 데에 가서 입어봤는데 이건 여성 제품인데 사이즈가 커서 남자가 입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약간 나나미카 느낌으로 나온 후드가 달린 파카였습니다. 단추도 있고 지퍼도 달려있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성 제품이라 소매가 짧긴 하네요. 그리고 제가 제일 궁금했던 쇼트 재킷을 입어봤는데 사이즈가 매장에는 엠 사이즈가 제일 큰 거더라고요. 그래서 작긴 한데 그래도 단추 잠궜을 때 이 카라가 굉장히 예뻤습니다. 가장 르메르 맛이 나지 않나. 근데 재질이 먼지가 굉장히 잘 붙는 재질이어서 블랙 컬러는 입을 때마다 돌돌이를 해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아마 저는 이 자켓은 큰 사이즈가 있다면은 구입을 할 것 같아요. 너무 괜찮았습니다. 예상외로 예뻤던 시어서커 오버사이즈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. 이게 핏도 정말 예쁘게 떨어지고 소재가 이게 너무 시원해서 여름에 입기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전 여름 되면은 구입할 것 같은 그런 셔츠예요. 컬러감도 너무 고급스럽게 빠지지 않았나요? 베이지 컬러인데 스트라이프에 블루가 들어간 이런 셔츠입니다. 긴팔 셔츠도 입어봤는데 이름은 라이트 오렌지인데 실제로 보면은 핑크에 가까웠습니다. 핑크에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느낌이라 조금 올드해 보이긴 하는데 잘 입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. 그리고 소재가 굉장히 얇아서 안에가 다 비칩니다. 여름에도 가능할 것 같은 긴팔 셔츠. 하지만 반팔 셔츠보다 확 느낌이 오지 않았어요. 그 다음으로 체크 셔츠도 입어봤는데 스트라이프보다는 이 체크 셔츠가 더 낫더라고요. 컬러감도 괜찮고 작게 체크가 들어가 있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반팔 셔츠에 비해 아쉽다. 근데 체크 셔츠 고민 중이셨던 분들은 한번 와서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도 반팔 셔츠인데 아, 이것도 정말 괜찮았습니다. 컬러감도 너무 잘 빠졌고 핏이 너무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여름에 진짜 하나쯤 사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셔츠입니다. 이번에 대체적으로 재킷류들도 괜찮았지만 반팔 셔츠가 저는 엄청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여름에 한번 노려봐야겠습니다. 사이즈 한번 M으로 입어봤는데 저는 M보다는 라지가 더 이쁜 것 같았어요. 등이 좀 끼더라고요. 그리고 브이넥 니트도 보여서 입어봤는데 이거는 가벼운 거 말고는 별로 메리트를 못 느꼈어요. 소재감도 살에 닿는 느낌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건 대체가 너무 많은 느낌? 그랬습니다. 와이드 핏 턱 저지 팬츠인데 이게 핏이 정말 괜찮았습니다. 제가 팔십이 사이즈로 허리를 좀 크게 해가지고 골반에 걸쳐 입었는데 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핏으로 나온 것 같아요. 되게 하늘하늘거리는 소재로 나와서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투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앞쪽에 이렇게 턱이 잡혀있는 것도 적당히 포인트가 돼서 진짜 괜찮은 바지였어요. 그리고 평이 좋은 치노 팬츠도 입어봤는데 왜 평이 좋은지 알겠더라고요. 핏도 굉장히 잘 빠지고 소재가 가격 대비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제가 접혀있던 걸 입어서 주름이 좀 가있는데 다려서 입으면은 너무 깔끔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단추가 하나 있어가지고 넣입을 했을 때도 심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턱도 예쁘게 잡혀 있습니다. 이것도 정말 괜찮은 바지였어요. 마지막으로 작년에 핫했던 파라슈트 팬츠를 입어봤습니다. 근데 작년보다 기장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짧아진 느낌이더라고요. 전 작년 기장이 더 좋았는데 이 부자재나 핏 같은 거는 확실히 개선된 것 같습니다. 아랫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밑단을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이렇게 있어서 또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. 기장만 좀 길었으면 어땠을까. 그래도 되게 좋은 바지인 것 같아요. 만약에 파라슈트 팬츠가 없으셨다면은 가성비 있게 입문하기 좋은 바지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유니클로 옷을 좀 입어봤는데 가방도 원래 리뷰를 하려 했는데 가방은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 아무튼 제가 입어본 옷들 만약에 구매하시려고 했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뿅.